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법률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로온TV의 이상혁 변호사입니다. 형사재판을 보면 재판이 끝날 때쯤에 검사가 재판부에 피고인에게 징역 몇 년을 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검찰의 최종 의견을 제시하게 되는데, 이를 검사의 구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이러한 검찰의 구형에 대해서 마치 형사적 판결이 난 것과 같이 평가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오늘은 검찰의 구형이 무엇이고 이러한 검찰의 구형이 형사재판에 있어 어떠한 효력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통상적으로 이러한 검찰의 구형에 대한 실제 판결 선고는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찰의 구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검찰의 형사재판에 대한 최종적인 의견을 말하는 것인데, 이는 형사소송법상 피고인에게 주어진 최후진술 변론권에 대응하는 검찰의 형사소송법상의 의견진술권을 의미합니다. 실무상으로는 검찰이 먼저 구형을 하고 이에 대해 피고인 측에서 최종 변론을 하는 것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검찰의 구형은 형사재판에 대한 검찰의 최종적인 의견을 의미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러한 검찰의 의견에 대해서 재판부가 반드시 따라야 되는 법률상 의무가 전혀 없어서 재판부에서도 검찰의 구형에 대해서 형사판결을 선고함에 있어 검찰의 의견으로 참고하면 족한 것이죠. 예를 들어 사기죄는 징역 10년 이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법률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검찰에서 사기죄로 기소된 피고인에 대해서 징역 3년을 구형했다고 한다면 법원에서는 법률에 규정된 형량의 범위 내에서 징역 1년을 선고할 수도, 아니면 검찰의 구형보다도 더 높은 징역 10년을 선고할 수도 있고, 아예 형의 종류를 달리해서 법률에 규정된 범위 내에서 벌금 1천만 원을 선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통상적으로는 법원에서도 검찰의 견해를 존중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형의 종류를 바꾸어서 선고하는 경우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것 같은데, 검찰의 구형에 대해 실제 형사 판결에서의 형량은 통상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법원에서는 피고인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하는 경우 검찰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일단 금고, 징역, 벌금 등 검찰이 선택한 형의 종류에 대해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대부분은 그대로 선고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검찰이 징역을 구형했는데 법원에서 벌금을 선고하는 것은 이례적인 경우에 해당이 되고, 대부분은 검찰에서 징역을 구형했다고 한다면 검찰이 선택한 형의 종류는 그대로 인정을 하고 형량만 법원에서 판단해서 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법원에서 피고인의 사정을 고려할 때 검찰의 구형과 같이 징역을 선고하는 것이 너무 부당해 보인다고 한다면 법원에서는 검찰의 구형과 달리 징역이 아닌 다른 형의 종류를 선택하는 것도 가능하긴 합니다.
다음으로 검찰 구형에 대한 법원의 통상적인 선고 형량입니다. 사법연수원에서도 형사기록을 가지고 형사 판결문을 쓰는 교육을 받을 때 검찰 구형의 3분의 1에서 2분의 1 범위 내에서 형사판결 선고 형량을 결정하면 적정한 선고형이라고 교육을 받기도 하는데, 실제로 형사재판에서도 특별히 피고인이 반성하는 점이 없다거나 피해 회복이 전혀 되지 않았다거나 보이스피싱, 마약범죄와 같이 범죄의 재질이 좋지 않은 경우라거나 동종 범죄 전력이 많이 있는 경우 등의 사유가 없다고 한다면 통상적으로는 검찰 구형에 대해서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로 선고가 된다고 보시면 거의 대부분은 맞는 내용이 됩니다. 따라서 검찰이 징역 3년을 구형했다면 통상적으로는 징역 1년에서 징역 1년 6월이 선고될 수 있다고 예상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 유리한 양형 사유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반영하게 되면 집행유예까지도 고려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생각한다면 재질이 좋지 않은 범죄고 동종 범죄 전력이 많은 데다가 피해 회복조차도 되지 않았는데 피고인이 합리적이지 않은 이유를 들며 범죄 사실을 부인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법원에서는 검찰의 구형과 똑같이 또는 검찰의 구형보다도 더 높은 형량을 선고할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은 검찰 구형의 의미와 검찰의 구형이 형사재판에서 갖는 의미, 그리고 검찰의 구형이 형사판결에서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보면 검찰의 구형은 검찰의 이 사건에 대한 최종적인 의견으로 법원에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검찰의 의견을 존중하나 범죄 전력, 범행의 죄질, 범죄 사실에 대한 피고인의 태도 등에 따라서 검찰의 구형보다 낮게 또는 그보다 높게 형량이 선고될 수 있고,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법원에서 유죄를 선고하는 경우 검찰 구형의 3분의 1에서 2분의 1 범위 내에서 판결이 선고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였습니다.